여기 사랑하는 가족의 임종을 지키기 위해 온 가족이 모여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일평생 종교가 없던 사람이었죠. 그는 힘겹게 말했습니다.
예수를 믿습니다. 어.
그리고 잠시 후 그가 완전히 눈을 감자 바로 옆에 있던 목사님이 말합니다.
예수를 믿었으니 고인분께서는 천국에 가셨을 겁니다.
아, 진짜 간 거 맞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다 천국에 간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평생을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 죽기 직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정말 천국에 가는 걸까요? 어? 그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살았던 사람은 어떻게 된 거죠? 다 지옥에 간 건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믿음 가진 자를 보겠냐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기독교 인구가 이렇게 많은데 대체 어떤 믿음을 찾고 계시는 걸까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 그 누구도 편하게 신앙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는 목 베이고 누구는 끓는 가마에 던져지고 짐승에게 물어뜯겨 죽기 직전까지도 믿음을 지키며 순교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천국에 가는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라 했으니 그저 믿습니다 만 해서 가는 건 아닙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양심이 있어야 하는 것 같군요. 예수님께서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해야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가서 보니 등과 기름을 준비해야 하고 달란트 장사를 해야 하고 양 같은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여기서 준비해야 하는 기름은 어떤 걸까요? 참기름? 식용유? 휘발유? 그래서 뭐예요? 그리고 달란트 장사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에는 달란트라는 화폐 단위를 사용하고 있지도 않고 장사를 해야 한다니까 모두 자영업으로 진로를 바꿔야 하는 걸까요? 또 양 같은 신앙인이라고 했는데 왜 하필 양이어야 할까요? 원숭이 같은 신앙인, 코끼리 같은 신앙인은 안 되는 걸까요? 아니면 귀여운 강아지, 개가 답은 바로 성경 안에 있습니다. 만약 성경이 아닌 다른 곳에서 답을 찾는다면 그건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행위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행위에 대해서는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옥은 어떤 사람들이 가는 걸까요? 천국에 가는 조건에 반대, 곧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가게 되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사람들에게 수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식이 없으면 망한다고, 하나님의 법을 생각과 마음에 새겨달라고, 제물과 번제보다 하나님을 알아달라고, 모든 사람이 지옥이 아닌 천국에 가길 바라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춰야 하겠습니다. 부담은 잠시 넣어두세요. 여러분 곁엔 아주 쉽고 재밌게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의 결론, 천국은 십 원짜리가 아니다. 지옥이 아닌 천국에 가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그만한 자격과 가치가 있어야 한다.